네, 안녕하세요. 김필승 고객님 맞으시죠?
예, 예,
예, 우리금융인데요. 아, 지난번 신용으로 한도 안 나오신 분들, 이번에 신용카드 연체 없이 사용하시면 복잡한 서류나 조회가 없이 당일 대출 가능하세요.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예.
아, 신용카드는 사용하시죠, 고객님?
예, 예.
네, 카드는 몇 장 정도 사용하세요, 고객님?
아, 지금 두 장이요.
어디 어디 거 쓰고 계세요?
예, 지금 사용하는 데가 지금 어디였지?
네, 네,
우리하고 비씨요.
네. 지시.
예.
이게 두 개 합하면 주어진 총한도가 대략 얼마 정도 나오세요?
두 개 합하면은 한 삼천 정도 나와요.
어, 나오시고, 자녀는 얼마 정도 남아 계세요?
예.
대략.
아, 그, 저기, 뭐야. 그 현금 한도요?
네. 네, 그러니까 자녀 한도가 대략 쓰, 쓰시고 남은 자녀 한도가 얼마 정도 남아 계세요?
두 개 해가지고 한 이천칠백 정도 남았어요.
정도 남아 계시고, 네네.
예.
결제일은 언제 우리하고 비씨하고는?
둘 다 이십오 일이요.
이십일 일이시고요. 아, 필요한 자금은 얼마 정도 필요하신 거예요?
아, 지금 한 천오백 정도 지금 필요해가지고.
정도, 예, 알아봐도, 네. 고객님 몇 년생이세요?
아, 지금 제가 팔십 년생이요.
네, 주문하시니까요.
예.
아, 저희가 그 서로 그, 그 우리금융에서 순차적으로 전화드려서 한도 금리가 제일 중요하시잖아요.
예.
아까 말씀드린 이거는 카드 대출이니까요, 고객님.
아, 예. 예.
들어보시고 저희 조건님 맞으면 이용 좀 해주세요. 바로 전화 들어갈게요, 고객님.
예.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아, 네, 안녕하세요. 김필승 고객님 되시죠?
예.
네, 저희 우리 금융이고요.
네.
자금 관련해서 상담 전화드렸는데 통화 잠깐 괜찮으실까요?
예.
아, 고객 혹시 사업하세요? 직장 다니세요?
예, 저기 직장 다니는데요.
아, 직장 다니시고요. 어, 아시겠지만 요즘에 그 신용대출이 힘들어요. 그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조회 기록이라든가 대출 기록 없이 우리 그 신용카드 사용하시잖아요.
예. 예.
그 카드 한도를 담보로 해서 잔여 한도 금액의 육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나가고 있거든요.
아, 예. 아, 예, 예.
네, 혹시 뭐 결제 자금 필요하신 거예요? 여유 자금 필요하신 거예요?
아, 여유자금이요.
여유 자금 필요하신 거예요?
예.
어, 고객님, 지금 쓰시는 거가 그 우리카드 하나 사, 아, 우리카드랑 비씨카드 두 개 사용하시나요?
예.
아, 그럼 이게 총 한도가 어, 삼천만 원 정도 되시는 거예요?
예.
신용카드 많이 사용 안 하세요, 고객님?
예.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 지금 보니까 잔여 한도가 이천칠백 정도 있다라고 그 문자가 와 있는데 이천칠백 정도 있으시다라고 하시잖아요, 고객님.
예. 예. 예, 예.
그러면 여기에 있어서 저희가 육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천육백이십만 원 대출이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예.
그리고 이자율은 연 사 점 구 퍼센트가 되시는 거고요.
예.
저희가 일단은 그 물품 구매 형식으로 진행을 해드리는 거라서 한도는 이천칠백을 잡고 대출은 천육백이십만 원이 나가시는데요.
예, 예. 예. 예.
그거는 이제 왜 그러냐면, 어, 한도가 이제 이, 저기 이천칠백이시면 이천칠백에 대출이 천육백이십만 원이 되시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거기에 있어서 차액이 천팔십만 원이 있으시잖아요, 고객님.
아, 예, 예.
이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육 개월까지 고객님께서 연체 없이 잘 사용을 하시면 그거로 해서 저희가 천팔십만 원을 환급을 다시 해드리는데요.
예. 예.
이게 이제 육 개월간에 저희가 의무 기간을 두는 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은 어, 우리 고객님이 그런 게 아니고요.
음,
다른 고객님들 같은 경우가 이제 대출을 받으신 다음에요.
예. 예.
삼 개월 지나셔가지고 신용회복이나 회생이나 면책으로 넘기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
그렇게 되면은 저희가 회수가 안 되는 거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천팔십만 원 정도에 있어서는 이게 보증담보가 되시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육 개월 지나서는 환급을 해드리고요. 그러면서 그때 후로 저희가 마이너스 통장 개설을 하나 해드려요.
예. 예.
네, 우리 고객님이 그 직장 다니신다라고 하셨는데 연봉이 얼마나 되셔요?
지금 제가 연봉이 지금 삼천이야.
네. 삼천만 원.
예.
어, 그러면 저희가 이제 연봉이 삼천 정도 되신다라고 하시잖아요.
예.
그러면 마이너스 통장 개설할 때는 어, 그 연봉 비례 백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통장 그 개설이 되는 거예요, 고객님.
음,
혹시 마이너스 통장 갖고 계신 거 있으세요?
아니요, 없어요.
어, 하나 정도 갖고 계시면 이게 이자도 낮을 뿐더러 이게 사용하는 만큼에 있어서만 이자 적용이 되시는 거거든요.
아, 예.
그래서 하나 정도 갖고 계시면 좋으세요, 고객님.
예, 예, 예.
네, 그래서 만약에 이천칠백에 있어서 이제 육십 퍼센트 해서 천육백이십만 원이 대출이 나가시잖아요.
네.
그러면 이게 연금리가 사 점 구 퍼센트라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러면 일 년간의 이자가 칠십구만 삼천 원 되시는 거고요.
예.
여기에 있어서 한 달 이자가 육만 육천백오십 원 되시는 거예요, 고객님.
예. 아,
네, 그래서 대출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거든요.
아, 예, 예.
그래서 단지 우리 고객님이 아시겠지만 신용카드 많이 사용을 안 하시니까 뭐 서비스라든가 카드로는 쓰시는 게 없으실 거잖아요.
예.
네, 카, 서비스나 카드로 쓰시면 고객님 신용도가 많이 떨어지시거든요.
아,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절대적으로 쓰시면 안 되세요, 고객님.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해드린 다음에 우리 고객님이 이제 육 개월 지나서 저희가 마이너스 통장 대출이 가능하니까요.
예. 예.
이렇게 해서 여유자금으로 그 대출 받으셔갖고 쓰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은데 어떻게 진행을 해드릴까요?
예, 예.
음, 그리고 그러면 저기 두 개 다 해서 진행을 도와드릴까요, 고객님?
아, 예.
음, 고객님 지금 그러면은 어, 우리카드나 비씨카드 갖고 계실 거잖아요.
예.
어, 저희가 이제 정확하게 진행 전에 잔여한도를 확인을 정확히 해야 되거든요.
아, 예, 예.
아, 그리고 진행하면서 어차피 이게 저희가 물품 구매 형식으로 진행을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카드 번호라던가 그거는 저한테 알려주셔야 되세요.
예. 예, 예.
그래서 혹시 지금 저희가 회원을 가입을 해서 제가 정확하게 잔여 한도를 봐드릴까요?
예.
아니면 고객님이 어, 혹시 핸드폰에
아니, 제가 저녁 한도는 알고 있어요. 그게 맞아요. 제가 아까 알려드린데.
이천칠백, 아, 이천칠백이 정확히 맞으세요, 고객님?
예. 예. 예.
아, 그러면 요걸로 해서 그럼 진행을 해드리는 걸로 하고요.
예.
고객님, 그, 그, 저는 송미란이거든요.
예.
예, 요 번호 꼭 저장을 해두셔야 돼요.
예.
왜냐면 저희가 이제 가맹점에서 승인이 내서 해드, 하는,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요.
예. 예.
나중에 저희가 환급을 해드려야 되는데 가끔 가다가 연락이 안 되시는 경우가 있어요. 고객님들이 시간이 지나니까.
예. 예.
그러면 저희가 애매하거든요.
예.
이거를 환급을 안 해드리면 저희도 안 돼요.
예.
네, 그래서 일단은 그 진행을 해드릴 테니까 고객님, 지금 카드 갖고 계시잖아요.
예, 예.
요거 앞면, 뒷면 사진 찍어서 저한테 전송 좀 부탁드리고요.
아, 지금 저 안 갖고 있는데.
고객님 안 갖고 계세요?
예, 예,
어, 그러면은 저거 그 카드 번호라든가 뭐 유효기간은 알고 계세요?
예.
아, 그러면은 그걸로 해서 제가 진행을 해드릴 테니까 고객님, 일단은 그 비씨 어디 비씨예요?
예.
일반 그냥 비씨인가요?
예, 예.
음, 뭐 기업 비씨, 뭐 대구 비씨 이런 비씨 카드잖아요.
아, 예, 예.
어디 비씨신 거예요?
아, 그냥 일반 개인 비지, 그 비씨카드인데.
아, 그냥 비씨 카드예요?
예, 예.
아, 그러면은 일단 비씨 카드 카드 번호 좀 불러주시겠어요, 고객님?
예.
네.
그, 육삼공오,
육삼영오
예, 일사육사,
일사육사
사팔육이,
네. 네.
어, 이거, 지금 제가 이게 좀, 그, 아, 잠깐만 생각 좀 해볼게요.
네.
아, 예, 예. 오팔사구.
오팔사구 번이요.
예.
밑에 보시면 그 유효기간 있으실 거예요.
예, 예.
유효기간 불러주세요.
예, 예. 공팔
네.
이칠.
공팔이칠이요.
예.
고객님, 그러면은 그 씨브이씨 번호 기억하시나요? 씨브이씨 번호 세 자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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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몇 번이세요?
예, 사삼육이요.
사삼육이시고요.
예.
어, 비밀번호 몇 번이세요?
예?
비밀번호 몇 번이세요?
비밀, 아, 비밀번호는 왜요?
앞자리 두 자리 불러주시면 되세요.
예, 일사요.
일사요.
예.
네, 그러시고 우리 카드요.
예. 아, 우리 카드는, 음, 삼구팔사,
삼구팔사
육사일육,
육사일육
육사일육, 이칠육사,
이칠육사
팔팔육공.
팔팔육공 번이요.
예.
유효기간이요.
유효기간은 이거는 저 그, 지금 뭐야, 공이,
네.
이오.
공이이오 번이요.
예.
그러시고 씨브이씨 번호요.
씨브이씨가 사공사요.
세 자리 사영사요.
예.
어, 고객 여기도 앞에 번호는 똑같으세요? 비밀번호 십사 번이에요?
예.
십사 번이시고 우리 고객 김필 청자 맞죠?
예.
핸드폰 통신사 어디실까요, 고객님?
예, U 플러스요.
엘지 유 플러스요.
예.
주민등록 번호 좀 불러주시고요.
아, 주민번호는 왜요?
음, 저희가 승인 올릴 때 주민번호는 들어가요, 고객님.
아, 그래요?
네네.
예, 팔십 년
팔십 년
유월 이십칠 일
유월 이십칠일.
일사사
네.
삼이. 예, 예,
삼이일이요. 팔영영 육이칠 일사삼일 맞으시죠, 고객님?
예,
음, 자, 그리고 직장 다니신다 하셨잖아요, 우리 고객님.
예, 예.
어, 직장 상호가 어떻게 되실까요?
금강이요.
네, 네.
금강금속이요.
금강금속이요.
예.
금강금속. 어, 고객님, 그리고 저기 직장이 무슨 동에 어디에 있는 거예요?
서울에 있는데요.
서울에 있으시고요.
예,
음, 여기 유선은 잘 모르시죠?
예.
그 자택 주소지가 어떻게 되실까요, 고객님?
아, 왜 이렇게 물, 저기 뭐야, 그 주소 뭐 이런 걸 좀 물어봐요?
아, 주소 같은 경우는 저희가 전세내만 입력을 해드리는 거고요. 뭐 유선 전화가 있다 해서 전화가 가거나 그런 건 전혀 아니에요.
예,
왜냐하면 저희가 진행하는 과정에서 비상 연락망이라고 해가지고 자택 주소지라든가 요거는 필수적으로 입력을 하게끔 돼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자택 주소, 아니 그리고 직장 주소 이렇게 해서 들어가고 있어요, 고객님.
직장 주소는 제가 지금 정확하게 모르는데.
직장 주소가 제가 여기 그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인터넷으로. 금강 금속이라 하셨잖아요, 고객님.
예.
음, 그거는 인터넷 저기 찾으면 나오지 않을까요?
모르겠어요.
음, 잠깐만요. 여기 그 관수, 종로구 관수동에 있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 관수동에 있는 거 아니에요?
예.
어, 금강 금속. 음, 뭐 서울 종로구 관수동에 있거나 아니면은 인천 뭐 도화동에 있거나 고천동에 있거나 음, 여기 있는 거는 그 인천으로 확인이 되고 서울 관수동밖에 안, 없는데요?
어, 아닌데, 여기 저, 저긴데?
어디 서울이에요?
서울인데? 예.
어, 혹시 그러면 회사 그 유선 전화번호는 알고 계실까요?
아니요. 요즘에 좀 뭐 회사 유선전화번호, 아, 그, 아는 사람들이 거의 없, 없잖아요.
음, 그럴까요? 음, 서울로 해서 나오는 주소지가 관수동밖에 없고, 음, 일단은 고객님, 저희가 진행을 하잖아요.
예, 예,
그러면 이게 이제 잔여 한도가 이천칠백이 있으시다라고 하시면, 잔여 한도를 다 저희가 해드리는 거잖아요.
예,
어차피 물품 구매용으로 해갖고 이천칠백을 해드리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럼 고객님 이게 그 한도가 없어요. 그죠?
예,
한도가 없기 때문에 카드 사용이 당분간 요거 상환을 하기 전까지 있잖아요.
예,
상환을 하셔야 이게 이제 한도가 복원이 되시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 당분간 카드 사용이 힘드실 거예요.
예.
그거는 미리 알고 계셔야 되거든요, 고객님.
아, 예, 예,
네네. 그건 알고 계시고 또 한 가지는 저희가 진행을 하면서 음, 처음에부터 이제 이게 최장 기간이요. 비씨나 우리 같은 경우 최장 기간이 이십사 개월까지 가능하세요, 고객님.
예,
이십사 개월까지 해갖고 이제 할부로 나눠서 해드리잖아요.
예,
그러면 고객님이 이제 육 개월 지나셔갖고 물론 이제 나머지 차액은 환급을 해드리지만 그때 마이너스 통장 해드릴 때 우리 고객님이 이거 대출 받으셨던 거 한꺼번에 정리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끝까지 나 이십사 개월 동안 갚을래 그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예, 예. 아, 예, 예,
예, 근데 그거는 이제 고객님 나중에 결정하시면 되는 건데 중요한 거는 이제 지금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잠깐만요, 고객님.
예,
잠깐만요. 어, 처음부터 이십사 개월이 안 끊겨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일시불로 먼저 끊을 거예요.
예, 예,
일시불로 물품 구매를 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제 이게 매입 전표가 한 하루 이틀 걸리거든요.
예, 예, 예,
그러면 오늘 만약에 진행을 했다라고 하면은 월요일이나 화요일 날 오늘은 어, 당연히 입금이 되시는 거고요.
예, 예,
월요일이나 화요일 날 이게 이제 어, 매입 전표가 잡히잖아요.
예,
그럼 제가 그때 어, 할부 전환을 해드리는 거예요, 고객님.
아, 예,
그러니까 그거는 제가 알아서 이제 할부 전환을 해드리는데 그러려면 인터넷에 회원 가입을 해가지고 아이디 비번해서 회원 가입을 해가지고요.
예, 예,
제가 수시로 들어가서 매입 전표가 잡혔나 확인을 한 다음에 할부 전환을 해드려야 되거든요.
아, 예.
예, 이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일단은 그 우리카드나 비씨카드 그 회원 가입을 한번 해드리,
아, 여보세요?
네, 고객님.
아, 예, 예, 예.
전화 들어오나요?
아니, 아니요.
아, 그래서 일단은 우리카드 있잖아요, 고객님.
예,
우리카드 먼저 핸드폰으로 인증을 할게요.
예.
잠깐만요.
아, 오늘은 좀 쉬시는 날이세요, 고객님?
예.
음, 어, 핸드폰 고객님, 고객님 본인 명의라고 하시지 않으셨나요?
예, 맞아요.
잠깐만요. 제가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아, 음, 고객님 이게 이제 핸드폰으로 인증이 안 되면은요, 저희가 카드 번호로 해서 인증을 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카드 번호 삼구팔사, 육사일육, 육사일육, 그리고 이칠육사, 팔팔육공 맞잖아요, 고객님?
예,
공이이오 맞죠?
예,
씨브이씨 번호가 사영사, 그리고 카드 비밀번호 앞에가 십사 번 맞죠, 고객님?
예, 예.
음, 번호가 안 돼, 어, 확인이 안 된다라고 나왔네요, 고객님.
어, 왜 그러지? 그 전산 이상한 거 아니에요?
아니요, 이거 전환이 이상한 게 아닌데.
예?
아니,
전산이 이상한 거 같은데?
어, 그러면은, 어, 이상하게 왜 안 될까요?
어, 왜 그러지?
음, 혹시 카드 안 갖고 계시다라고 하셨잖아요.
예.
그게 지금 맞아요?
아, 맞아요. 그거. 예.
음,
아, 다시 한번 해보시겠어요?
잠깐만요.
제가 그러면은 음, 비씨카드 같은 경우는요.
예.
핸드폰으로만 인증이 되거든요.
아, 예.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예.
엘지, 알뜰폰은 아니시죠, 고객님?
예.
엘지. 여기도 타인명이라고 나오는데?
음, 왜 그러지?
그러게요. 음, 타인명이라고 나오네요, 고객님. 우리 카드가 안 되면 비씨카드가 되셔야 되는데, 비씨카드도 그 핸드폰이 타인 명의로 확인이 돼요, 고객님.
아우, 왜 그럴까?
<laughs> 어, 왜 그럴까요?
저기, 근데요.
네네.
저 뭐 하나 물어볼게요.
네.
누구 에미에비가 너 보이스피싱이라는 거 아니야, 이 씨발년아? 어? 야, 어느 금융사가 씨발년 그 전.